작은 공간이 사치스러울 수 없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비좁은 현실과 잡지 속 호화로운 집 사이의 거대한 간극 앞에서 좌절감을 느끼는 것은 당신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더 넓은 공간을 갈망하지만 정작 우리 영혼이 원하는 것은 물리적인 크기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만약 공간의 크기가 아니라 그 공간을 채우는 비움의 질이 진정한 안식과 품격을 결정한다면 어떨까요? 이 글은 단순히 집을 꾸미는 기술을 넘어 당신의 작은 공간이 어떻게 영혼을 치유하는 가장 깊고 아늑한 안식처가 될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해답을 약속합니다. 이제 당신의 작은 집이 품고 있던 무한한 가능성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작은 집에 대해 느끼는 가장 큰 오해는 공간이 부족하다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건축 철학자 안진우는 그의 핵심 철학인 빛나는 공백의 미학, The Art of Luminous Void를 통해 이 통념에 정면으로 도전합니다. 그는 진정한 럭셔리는 무언가를 더하는 행위가 아니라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비워낼 것인지를 아는 지혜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그의 철학에 따르면 작은 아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인테리어 요소는 값비싼 가구나 화려한 장식이 아닌 의도적으로 남겨둔 텅 빈 공간 그 자체입니다. 이 공백은 단순한 여백이 아닙니다. 그것은 빛이 머물고 그림자가 춤을 추며 우리의 시선과 생각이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허락된 신성한 영역입니다. 안진우는 작은 공간일수록 벽과 바닥, 천장을 거대한 캔버스처럼 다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 한가운데 놓인 커다란 소파 테이블을 과감히 치워보세요. 처음에는 허전함이 느껴질 수 있지만 곧 그 빈 공간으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와 바닥에 부서지는 모습, 아이가 자유롭게 뒹구는 모습, 혹은 요가 매트를 깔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그 공간을 얼마나 풍요롭게 채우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빛나는 공백의 힘입니다. 이 철학은 단순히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공간을 통해 우리의 내면을 돌보는 행위와 같습니다. 복잡한 생각과 스트레스로 가득 찬 우리의 마음이 정돈되고 고요한 공간을 통해 비로소 숨 쉴 틈을 찾는 것처럼 물리적인 비움은 정신적인 여유와 직결됩니다. 벽을 가득 채운 수납장 대신 시선이 멀리 닿을 수 있도록 벽의 한 부분을 온전히 비워두는 것, 창가에 무언가를 쌓아두는 대신 창밖의 풍경이 집안의 일부가 되도록 길을 터주는 것, 이러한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 작은 집은 답답한 상자가 아닌 가능성으로 가득 찬 고요한 우주가 됩니다. 안진우는 말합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소유의 과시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용기라고. 당신의 집에서 가장 사치스러운 공간은 가장 비싼 가구가 놓인 곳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이 오직 빛과 당신의 평온한 호흡만이 존재하는 바로 그곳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중요한 비움을 실천하기로 마음먹었을 때 우리는 또 다른 질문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물건들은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모든 것을 비워낼 수 없다면 남겨진 것들은 어떤 의미를 가져야 이 빛나는 공백의 가치를 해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안진우의 철학에서 빛나는 공백이 무대라면 그 무대 위에 오르는 배우는 바로 사물의 시학, 오브젝트 포일리이라는 개념을 통해 선택됩니다. 이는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것을 넘어 내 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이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하는 단 하나의 이유, 즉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져야 한다는 깊은 통찰입니다. 작은 집에 사는 우리에게 이것은 단순한 미학적 선택이 아니라 공간과 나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중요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종종 유행을 따라 혹은 단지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 물건을 구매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들여온 수많은 장식품들은 시간이 지나면 그저 먼지 쌓인 배경이 되어버리고 오히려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아갑니다. 사물의 시학은 이러한 무의미한 소비에 제동을 겁니다. 이 철학에 따르면 당신의 집에 있는 단 하나의 컵, 단 하나의 의자, 단 하나의 그림은 모두 당신의 삶, 가치관, 그리고 추억을 대변하는 시적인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대량 생산된 저렴한 액자 10개를 벽에 거는 대신 여행지에서 우연히 발견한 이름 없는 작가의 작은 그림 한 점을 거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그 그림은 볼 때마다 당신을 그 여행의 설렘과 공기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당신의 일부가 된 이야기입니다. 거실 한편에 놓인 의자는 어떤가요? 수십 년 동안 할머니가 사용하시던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은 낡은 나무 흔들의자는 최신 디자인의 안락의자보다 훨씬 더 깊은 위로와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의자에 앉는 행위는 단순히 휴식을 취하는 것을 넘어 가족의 역사와 사랑이라는 따뜻한 감정 속에 나를 맡기는 경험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물의 시학은 우리로 하여금 소유가 아닌 관계의 관점에서 물건을 바라보게 합니다. 이 물건이 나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가? 이 물건이 나에게 진정한 기쁨과 위안을 주는가? 이 질문에 그렇다고 답할 수 있는 물건만이 당신의 소중한 빛나는 공백을 채울 자격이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집은 단순히 잠을 자고 밥을 먹는 기능적인 공간을 넘어 나의 정체성과 이야기가 살아 숨쉬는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이 됩니다. 불필요한 것들이 사라진 자리에는 나와 깊은 유대감을 가진 사물들만이 남아 그 자체로 고요하지만 강력한 힘을 발산합니다.
이 힘은 우리에게 어떤 명품 가방이나 비싼 자동차도 줄 수 없는 내면의 충만함과 자존감을 선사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럭셔리의 본질입니다. 이렇듯 비움의 미학과 의미 있는 사물의 조화를 이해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공간을 보는 새로운 눈을 뜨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니멀리즘을 떠올릴 때 상상하는 하얗고 차가운 공간만이 유일한 해답일까요? 안진우의 철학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색채가 우리의 감정과 공간의 깊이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작은 공간은 무조건 밝은 색으로 칠해야 넓어 보인다는 것은 인테리어의 오래된 격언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안진우는 그의 감성적 색채 스펙트럼, Emotional Color Spectrum 이론을 통해 이 고정관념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는 색이 단순히 공간의 크기를 시각적으로 확장하거나 축소하는 기능을 넘어 우리의 감정을 조율하고 공간에 독특한 영혼을 불어넣는 가장 강력한 도구라고 믿습니다. 그의 철학에 따르면 작은 공간에 깊고 풍부한 색을 사용하는 것은 결코 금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공간의 아늑함과 깊이를 더해 마치 포근한 담요에 감싸인 듯한 심리적 안정감을 선사하는 대담하고 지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침실의 모든 벽을 새하얗게 칠하는 대신 침대 헤드가 놓인 한쪽 벽면을 깊은 자정의 남색, 미드나잇 블루, 이나 숲속의 이끼를 닮은 짙은 녹색, 모스 그린으로 칠했다고 말입니다. 처음에는 공간이 좁아 보일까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빛이 그 깊은 색의 벽에 닿을 때 색은 빛을 흡수하고 부드럽게 반사하며 벽에 무한한 깊이감을 부여합니다. 그 결과 벽은 더 이상 공간을 제한하는 평면이 아니라 우리를 다른 차원으로 이끄는 신비로운 통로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안진우가 말하는 감성적 색채의 힘입니다. 하얀 공간이 모든 것을 드러내는 바름의 공간이라면 깊은 색으로 채워진 공간은 우리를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아늑한 동굴과도 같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온전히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하루의 스트레스를 풀고 재충전해야 하는 침실이나 서재 같은 개인적인 공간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색의 선택은 단순히 미적인 취향을 넘어 내가 그 공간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싶은지에 대한 선언이 됩니다. 활기찬 에너지를 원한다면 부드러운 테라코타 색을, 차분한 명상을 원한다면 안개 낀 새벽의 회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유행하는 색을 무작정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이 진정으로 갈망하는 색의 파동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안진우는 작은 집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당신의 집을 흰색이라는 안전한 감옥에 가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영혼이 원하는 색으로 공간을 물들일 때 비로소 집은 당신을 치유하는 힘을 갖게 됩니다.
이처럼 의도적인 비움, 의미 있는 사물, 그리고 감성적인 색채가 어우러지기 시작할 때 우리의 작은 집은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됩니다. 시각적인 풍요로움이 공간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이해했다면 이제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차원의 럭셔리, 즉 촉각의 세계로 나아갈 준비가 된 것입니다. 눈으로 보는 아름다움을 넘어 손끝으로 느끼는 감각이 어떻게 공간의 품격을 완성시킬 수 있을까요? 우리가 공간을 경험하는 방식은 시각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원초적이고 깊은 안정감은 촉각을 통해 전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진우는 그의 철학에서 감각의 겹, sensory layering 이라는 개념을 통해 이 점을 강조합니다. 그는 진정한 럭셔리 미니멀리즘은 비어있는 공간을 다양한 질감으로 섬세하게 채워넣는 예술이라고 말합니다. 눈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그 공간을 직접 거닐고 만지고 생활할 때 비로소 느껴지는 풍성한 감각의 향연이야말로 작은 집을 특별한 안식처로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물건의 수가 적을수록 각각의 사물이 가진 질감의 중요성은 극대화됩니다. 시선이 머무는 곳마다, 손길이 닿는 곳마다 서로 다른 감촉이 느껴질 때 우리의 뇌는 그 공간을 훨씬 더 풍요롭고 입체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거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차갑고 매끄러운 대리석 소재의 작은 커피 테이블 위에 거칠고 자연스러운 질감의 도자기 컵이 놓여 있습니다. 그 옆 소파에는 성글게 짜인 리넨 쿠션과 부드럽고 따뜻한 캐시미어 담요가 함께 있습니다. 발밑에는 양모의 포근함이 느껴지는 러그가 깔려 있고 창가에는 빛을 은은하게 투과시키는 얇은 면사 커튼이 바람에 흔들립니다. 이 모든 요소들은 시각적으로는 미니멀한 조화를 이루지만 촉각적으로는 매우 다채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맨발로 러그를 밟을 때의 부드러움, 소파에 기대어 리넨 쿠션의 까슬까슬함을 느낄 때의 편안함, 차가운 컵을 통해 전해지는 음료의 온도. 이러한 감각의 겹들이 모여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깊은 위안과 만족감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잘 만들어진 교향곡과 같습니다. 각각의 악기, 질감은 고유의 소리를 내지만 함께 어우러질 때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다양한 질감의 조화는 공간의 리듬감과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감각의 겹을 실천하는 것은 비싼 소재를 사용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대비와 조화입니다. 거친 것과 부드러운 것, 차가운 것과 따뜻한 것, 매끄러운 것과 불규칙한 것을 의도적으로 함께 배치함으로써 감각적인 긴장감과 재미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래된 고재, 테이블 위에 반짝이는 유리 화병을 놓는 것처럼 서로 다른 시간과 이야기를 가진 질감들이 만나 새로운 대화를 시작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안진우가 말하는 공간의 품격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집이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촉각적인 풍요로움까지 갖추게 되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오감을 만족시키는 진정한 힐링 하우스에 가까워집니다. 하지만 아무리 아름다운 사물과 색, 그리고 질감으로 공간을 채웠다 한들 그 공간 속에서의 우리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럽고 불편하다면 어떨까요? 진정한 편안함은 결국 우리가 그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경험하는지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종종 가구를 벽에 붙이는 것을 공간 활용의 정석처럼 여깁니다. 하지만 안진우는 그의 안무된 경로 choreographed pathways 라는 독특한 개념을 통해 이러한 관습이 오히려 작은 공간을 더욱 답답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는 공간의 크기는 제곱미터라는 숫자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의 몸이 얼마나 자유롭고 우아하게 움직일 수 있는지에 따라 심리적으로 결정된다고 주장합니다. 즉, 작은 집의 레이아웃은 단순히 가구를 배치하는 행위가 아니라 거주자의 일상적인 움직임을 위한 무대를 설계하고 동선을 안무하는 창조적인 과정이어야 합니다. 이 철학의 핵심은 가구와 가구 사이, 그리고 가구와 벽 사이의 의도적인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거실의 소파를 벽에서 살짝 띄워 배치하고 그 뒤로 작은 통로를 만들어 보세요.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공간에는 깊이감이 생기고 시선과 움직임이 벽에 가로막히지 않고 순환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강물이 바위에 막히지 않고 부드럽게 돌아 흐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와 소파에 앉기까지, 부엌에서 식탁으로 음식을 나르기까지, 침실에서 일어나 욕실로 가기까지의 모든 동선이 막힘없이 부드럽게 이어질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 공간이 실제보다 훨씬 넓고 쾌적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안무된 경로는 또한 공간의 발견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가구를 직선으로만 배치하는 대신 약간의 사선을 활용하거나 둥근 형태의 가구를 활용하여 시선이 자연스럽게 다음 공간으로 유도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코너를 돌았을 때 예상치 못한 작은 조명이나 그림이 나타나게 하는 것처럼 공간의 레이아웃을 통해 작은 여정의 느낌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설계는 우리의 집을 단조로운 상자에서 벗어나 매일 새로운 발견이 가능한 흥미로운 장소로 변화시킵니다. 안진우는 우리가 가구를 물리적인 장애물이 아닌 우리의 움직임을 안내하는 파트너로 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낮은 책장을 파티션처럼 활용하여 공간을 시각적으로 분리하되 답답하지 않게 만들거나 투명한 소재의 가구를 활용하여 시선이 통과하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가구의 배치가 왜 그곳에 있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명확한 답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답은 바로 사람의 가장 편안하고 아름다운 움직임을 돕기 위함이어야 합니다. 이처럼 빛나는 공백, 의미 있는 사물, 감성적인 색채, 풍부한 질감, 그리고 우아한 동선이 모두 조화를 이룰 때 작은 집은 비로소 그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요소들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단 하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2. 모든 원칙들을 관통하는 핵심, 즉 작은 공간을 진정한 럭셔리 안식처로 완성시키는 마지막 열쇠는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작은 아파트를 럭셔리한 안식처로 만드는 여정은 단순히 인테리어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건축 철학자 안진우의 지혜를 통해 공간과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성찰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빛나는 공백의 미학을 통해 비움이 곧 채움이라는 역설적인 진리를 배웠고, 사물의 시학을 통해 우리 곁에 두는 모든 물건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법을 깨달았습니다. 감성적 색채 스펙트럼은 흰색이라는 안전지대를 벗어나 우리 내면의 색을 과감히 표현할 용기를 주었으며, 감각의 겹은 눈에 보이지 않는 촉각의 풍요로움이 얼마나 큰 위안을 주는지 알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잔무된 경로는 우리의 일상적인 움직임 자체가 하나의 우아한 춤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모든 원칙들을 하나로 꿰뚫는 핵심, 처음에 약속했던 궁극적인 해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과 공간이 완벽한 조화를 이룰 때 스스로 발현된다는 사실. 당신의 작은 집은 결코 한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정말로 소중한 것들에만 집중하도록 이끌어주는 가장 완벽한 무대였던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결국 나 자신을 돌보는 가장 섬세하고 구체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무엇이 나를 평온하게 하는지, 어떤 이야기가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지, 어떤 색과 감촉이 나의 영혼에 위로를 주는지 끊임없이 질문하고 그 답을 공간에 구현하는 행위. 이것이 바로 당신의 집을 세상 그 어떤 호화로운 저택보다 더 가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힘입니다. 이제 당신의 집을 둘러보십시오. 그곳은 더 이상 크기로 평가받는 부동산이 아니라 당신의 가장 깊은 욕망과 평화가 담긴 살아있는 성역입니다. 당신이 창조한 이 고요하고 아늑한 우주 안에서 당신은 세상의 어떤 소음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중심을 찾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